지금 시각은 일곱 시. 차 일할 때보다 더 배고파요. 아니, <laughs> 차 일할 때보다 더 바빠요. 계속 미팅 다니고, 이 미팅이 좀 이제 성과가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좋은 성과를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안서를 잘 작성을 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밥 다 됐다고 오래요. 오늘 처음으로 케네스 와이프가 저한테 밥을 해줬는데 무슨 밥인지 모르겠네요. 나가서 볼까요? 얘네가 비건이라서 고기는 없을 거예요.
I don't know if it's nice or it's just like
Chinese noodles. I cooked it on my own.
I thought your wife did.
I helped. Come on, eat, man.
Did you really do it?
She tried.
얘네들은 이렇게 요리를 해놓으면은 먹는 건 자기들이 떠먹어야 돼요.
완전 coming.
부부들끼리도 그러더라고. 요리를 했으면은 부부인데 이렇게 접시에다가 담아서 줘야 되잖아요? 얘네들은 안 그러더라고. 자기가 자기가 떠먹더라고. 오. <laughs> 음, smells good.
Is it really?
음. 이거 두부가 들어가 있고 컬리플라워 들어가 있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Oh, it's really good.
Really? You like it?
음.
Really?
음.
Hey Joe, help yourself, man.
음. Stop looking at your phone. Dinner time, family.
Alright, alright.
Yeah.
Then can we watch that?
Yeah.
Yeah?
Thanks for the dinner.
No worries.
No worries.
No worries.
밥을 먹었으면 설거지를 해야 돼. Don't worry, man. 오. 내가 한다 했는데 지가 한대요. 그래서 하라 그랬어.
Oh my god!
우리가, 우리가 매일 겪는, 우리가 매일 겪는 문제예요.
Optus!
얘네가 이렇게 런닝맨을 보는데 호주는 인터넷이 너무 느려서 이렇게 돼.
Ah!
Don't use Optus, man, if you come to Australia. Don't even get internet. Forget internet, man.
He's really mad. 이거, 이거 어떻게 하냐고. 그러니까 불법 스트리밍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유튜브 영상 올리는 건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요. 난 또 일하러 가야지. 예, 예, 읽어봤어요. 아, 이거는 이제 저희, 저희가 따로 이제 레이아웃 선택하신 거 그 두 번째 걸로 하면은 제가 지금 정리를 해서 이메일을 먼저 보내드리고 방을 옮겨주고, 호주에서 나는 오렌지를 세 글자로 하면은 호렌지. 날렵해요. 제가 되게 날렵해요. 됐어, 됐어. 아우, 됐어, 이제. 호주 너무 느려요. 이거는 빨리 왔는데 왜 태극기가 안 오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트래킹을 했는데 컴퓨터 꺼야지. 구월 삼일인가 그때 온대요. 같은 날에, 같은 날에 내가 이베이에서 시켰는데 이게 왜 안 오는지 모르겠어. 어? 말이 되는 거야? 실화냐? 실화냐? 한국에서 오는 거라서 느린 건가? 제가 유월 십칠일인가? 아무튼 유월 중순쯤에 학교가 끝이 났어요. 유월 중순에 끝이 났는데, 그러면 이제 학교에서 이제 졸업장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는 certificate이라 하는데 그게 안 와. 안 와요, 그게. 안 와서 메일을 보냈어요. 언제 오냐고. 학교 선생님이 뭐 마크를 안 한 게 있대요. 그래서 이제 학교 선생님한테 전화를 해서 마크를 좀 하라고 얘기를 하래요, 나보고. 어이가 없지. 아니, 그건 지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게 내가 해야 되는 일이야, 그게? 나, 내가 학교에 돈을 낸 게 얼만데 학비를, 어? 한 학기에 칠천 불 가까이 내면서 육천칠백인가? 그럼 졸업장은 지들이 줘야지 왜 나보고 연락을 하라 그래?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야, 그거는 니네가 해야지 왜 나보고 하라 그러냐? 어? 그건 니네가 할 일 아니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이 연락이 없어. 그래서 연락을 했는데 왜 답장을 안 주세요? 그러니까 답장이 왔어요. 보내주겠대. 그 certificate를 보내주겠대요. 그래서 이렇게 호주 사람들이 게으르다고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구나 싶었죠. 말이 되는 거야, 이게? 이게 말이 되는 거야? 망아지가 크면 말이 되는 거야? 이게 내가 아재 개그를 준비한 게 아니에요. 그냥 저절로 나요. 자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이건 이제 어떻게 할까? 컴퓨터. 이걸 옮기다가 컴퓨터를 떨겨뜨리면은 저는 너무 슬플 것 같으니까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오씨. 오씨. 오, 물도 있었어. 이런 거 물 먹다가 카펫에 흘리, 흘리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거야. 여기 호주 사람들은 카펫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사할 때도 카펫은 청소를 얘네가 다 해놔요. 그리고 이사를 나갈 때도 카펫을 우리가 청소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사람을 돈을 주고 카펫을 청소를 해야 돼요. 이사를 나가는 사람이. 그게 부동산 계약서에 다 써 있어요. 그런 게. 아, 다 했다. 거의 다 했다. 이렇게 하고 엄청 넓어졌어. 엄청 넓어졌어. 얘는 컴퓨터. 왜 진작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어, 깜짝이야. 아. 여보세요? 아, 지금 컴퓨터 껐는데 방 구조 좀 바꾸느라고? 지금 한 십 분 있다가 십오 분? 아, 그래요? 네. 샤워해야 되는데. 아, 명함 나왔어요, 명함. 아, 이거 명함, 명함. 케네스가 디자인한 거. 명함. 드릴까요? 아, <laughs> 못 드려요. 영상이라서. 컴퓨터를 켜고, 컴퓨터를 켜고, 나는 이 맥의 이 뽕, 이 소리가 좋아요. 이 소리가 참 좋아. 제가 좋아하는 소리예요. 마지막 하나 남은 오렌지. 두 개네. 하나인 줄 알았는데. 뭐가 이지? 아, 이거 퍼스마당 잡지. 저는 옛날에 여기 하나 나왔었는데. 재밌어요. 이거 이제 딱 보다 보면은 읽을 만한 글도 많고 재밌어요. 퍼스마당. 아주 좋은 잡지. 이제 유튜브를 찍을 때 얘를, 얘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유튜브를 이제 이렇게 찍, 찍으면 돼요, 이제. 그래서 얘로 이제 앵글을 다 잘 맞춰가지고 이 침대 안 나오고 여기만 이렇게 이제 이쁘게 나오게 하면 돼요. 오늘도 이렇게 호주에서의 하루가 갑니다. 가요. 이렇게 하루하루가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냐? 어? 싫어하냐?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는 거 시, 싫어하냐?